안녕하세요. 힘을 숨겨둔 진짜 주식, 찐 주식을 찾아드리는 여러분의 부자친구입니다. 자, 이번 시간 우리 한국첨단소재 분석해 드릴 거고요. 어, 이런 급락 제가 정말 기회다. 자, 이전 영상에서 계속 강조를 드렸는데 곧바로 이런 V자 반등 만들어내면서 그 이유를 증명해냈습니다. 자, 이전에 이렇게 오를 때 못 잡고 아쉬워하다가 자, 이번 기회 삼아서 매수하신 분들 다들 정말 축하드리고요. 아직 끝이 아니죠. 제가 여러분들께 매수가 알려드렸고 매도가까지 다 알려드렸어요. 자, 그리고 이 목표가까지 올려낼 숨겨진 호재 하나까지 이렇게, 자, 여러분들 미리 알고 대응하신다면 이런 기회를 확실하게 잡을 수 있는 거니까, 자, 이제 여러분들 투자 위험 딱지를 풀고 갈지 또 거래 정지나 뭐 단일가 거래 걸면서 이 개인 투자자들 접근을 최대한 막으면서 미친 듯한 들어 올리기가 나올지 이 두 가지 시나리오에 따른 매매 전략 체크해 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자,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매일매일 이렇게 실시간 이슈 테마들이 바뀌면서 순환매 장세가 펼쳐지는데, 자, 이런 시장에선 이 단기로 수익 보기 정말 좋은 시장이거든요. 근데 내가 일하느라 뭐 가정 돌보느라 바빠서 이런 것들이 남의 떡이라고만 생각하셨을, 자, 우리 친구님들, 저 부자 친구가 대신 시장 보면서 여러분들께 급등주 추천드리고 있어요. 자, 장중에 급하게 그날 이미 급등 나오고 있는 종목들 초단타 추천드리는 게 아닙니다. 장 마감 삼십 분 전에 내일 갭상승 나올 만한 섹터에서 대장주 하나 딱 선별해가지고요. 한 종목, 하루에 한 종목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자, 오늘 장엔 힘을 숨겨뒀지만 내일 급등 나올 찐주식 한 종목 장 마감쯤 매수하시고 다음날 이 삼 분만 짬 내서 장 시작하면 욕심 없이 여러분들 매도하셔가지고 수익 챙겨가실 수 있도록 제가 종가 베팅 추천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자, 세 시부터 세 시 오 분 사이에 제가 딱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문자 보시고 장 마감 전까지 이 매수하실 만한 시간적 여유 충분하겠죠? 여러분들 단돈 십만 원이라도 매매해 보시면서 차근차근 원금 회복부터 여러분들 투자 자금 늘려가실 수 있도록 저 부자 친구가 만들어 드릴 거니까 제 연락처 공일공 오팔구사 이구삼공 번으로 이 힘순 찐 주식 받으실 분들 문자 힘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거 받아보시고 직접 경험해 보시면서 여러분들 성공 투자 이끌어갈 수 있도록 저 부자친구가 도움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복잡하게 뭐 이것저것 설치하고 하실 필요 없습니다. 공일공 오팔구사 이구삼공 번으로 문자 힘이라고 한 글자만 남겨주시고 여러분들 제 선물 모두 모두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우리 한국첨단소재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오늘 장 막판에 이렇게 뭐 상한가까지 가다가도 윗꼬리 길게 불면서 어 테마 전체적으로 이렇게 상승분을 반납하는 급락 흐름이 좀 나왔어요. 뭐 이 종목은 아직 그래도 확실하게 좀 잘 버텨냈지만 어쨌든 전체적인 매도세가 좀 강하게 나왔는데, 자, 이런 모습들이 급작스러운 악재가 떠서 그러는 게 아닙니다. 지금 이렇게까지 변동성을 크게 키우는 건요, 딱 자, 이 뉴스 하나 보시면 됩니다. 이전에 여러분들 초전도체 어, 테마 기억하시나요? 꿈이라고만 생각했던 물질을 개발했다라는 정말 엄청나게 크고 신선한 어, 테마가 나왔을 때, 자, 미친 급등이 막 이렇게 시작되죠. 이게 그리고 나서 가능하다 대 불가능하다. 자, 이거를 두고 말 한마디 뉴스 하나에 급등락을 이렇게 반복을 했지만 결국 대장주였던 신성셀, 어, 신성델타테크는요, 자, 열 배 가까운 상승을 만들어냈어요. 이런 급등과 급락이 반복되면서도 이렇게 연속성을 가져내는 이슈였기 때문에 이런 추세적인 랠리가 딱 이어졌던 거잖아요. 자, 이것도 똑같습니다. 어, 지금이 딱 이 시기랑 지금 이 시기랑 겹치는 거예요. 이 시기가 테마 끝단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자, 시세 이 초입 구간에서 당연히 따라 붙는 거잖아요. 자, 그래서 자, 제가 이때부터였어요. 양자 컴퓨터 아직 상용화되려면 먼 이야기다라는 젠슨 이 황의 발언에 주가가 급락이 시작됐을 때, 여러분 이거 지금 기대감만으로 올라온 만큼 당연히 상승분 반납할 수밖에 없지만 이런 추세를 자, 꺾어낼 수는 없을 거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곧바로 이렇게 다시 어, 상승이 나오죠. 제가 왜 이렇게 추세를 꺾을 수 없다 말씀을 드린 거냐면 아까 뉴스 보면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 작년에 초전도체 테마가 정말 미친 랠리를 만들었던 것 같이 양자 컴퓨터라는 이 테마도 시장에는 정말 전례 없던 새로운 테마. 그러니까 이 테마의 신선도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자, 이미 나온 테마보다 이렇게 자, 보조지표 보세요. 얼마나 과열 구간에 들어왔습니까? 이렇게 열광할 수밖에, 더욱더 열광할 수밖에 없는 거고, 이게 우리나라에서 국한된 테마가 아니라 전 세계 글로벌 기업들이 앞다퉈서 선점하려고 투자를 쏟아붓고 있다 보니까 그 테마의 크기도 굉장히 크기 때문에 자, 이전 초전도체와 같은 어, 단기 뭐 급락, 말 한마디 뉴스 하나에 급락하는 모습들은 계속적으로 나올 수 있어도 이렇게 추세적으로는 정말 폭등 랠리를 이어갈 수밖에 없다. 제가 설명을 드렸잖아요. 자, 이것도 동일하게 급등 나오고 엔비디아 젠슨황 발언 이후에 관련 기업들이 현재 기술 상황과 상용화까지 거의 끝났다는 반박이 쏟아지면서도 급락이 좀 나왔지만 바닥 잡고 다시 이렇게 급락, 어, 급등이 나오는 이유가 지금 뭐 엔비디아가 양자 컴퓨터 개발을 가속화하겠다는 발표 플러스 미국 그리고 중국 간의 갈등. 자, 미국이 중국에 대한 디스플레이 산업계 규제를 강화하겠다라는 소식에 자, 여기에 또 우리 엠에스까지 참전을 하죠. 마이크로소프트가 올해는 양자 컴퓨터 준비의 해다, 이 원년이다라는 선언까지 결합되면서 엄청난 시너지를 만들어내면서 이렇게 거의 이연상 가까운 급등 시너지를 만들어낸 거거든요. 여기에 제가 이 미중 무역 갈등이 쉽사리 해결될 기미가 안 보이죠. 당연히 더욱더 앞으로 계속적으로 이 부각될 수밖에 없는 뭐 미국 상황이기 때문에 자, 지속적인 수혜주로 우리 양자 컴퓨터도 부각이 될 수밖에 없는 이런 글로벌 시황까지도 뒷받쳐주고 있다. 그래서 자, 모든 업황 그리고 뭐 글로벌 시황 여기에 이 차트에 대한 내용 테마까지 완벽한 이 삼박자가 딱딱 맞아 떨어지는 종목이 자, 이런 급등을 보여줬어도 시총이 어때요? 자, 천오백억 훨씬 안 됩니다, 여러분. 천오백억도 안 되는 이, 어, 시총에 동전주로 지금 아, 아슬아슬하게 지켜오면서 정말 불안감을 계속 계속 심어주면서 오랜 기간 동안 바닥을 이어온 이, 어, 정말 세력이 쥐고 너무나도 흔들기 좋은 그런 종목이 자, 다시 이 자리에서 지금 이렇게 거래량이 확실하게 실리지 않은 급락을 이렇게까지 때려놓고 곧바로 이렇게 자, 들어 올리다 보니까 자, 이런 공포심을 심어주면서 개미 한번 또 털고 들어 올렸기 때문에 앞으로 이런 투자 위험 딱지를 어떻게 어, 진행할지, 그리고 거래 정지, 단일가 거래를 다시 한번 붙여가면서 개인 투자자들 접근 어렵게 만들면서 움직일지 말씀드린 이 두 가지 시나리오에 따라서 여러분들 대응하실 수 있도록 매매 전략 지금부터 알려드릴 거고요. 자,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추가적으로 터질 이 호재 역시 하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자신 있게 여러분들께 이 근거를 토대로 정확한 맞춤 대응 매매까지 하실 수 있도록 제가 이 종목 매수가 그리고 터트릴 호재에 따른 매도가까지 딱딱 짚어드려서 여러분들 편하게 수익 보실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딱 준비를 해왔어요. 자, 이 핵심 요약본 리포트에 말씀드린 네 가지 내용들 딱 네 페이지로 정리했거든요. 이거 하나하나 전부 설명드릴 건데 이걸 영상에서 곧바로 공개를 했더니 자, 누가 자꾸 공격을 하는 건지 제 채널이 좀 삭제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자, 여기 번호 하나 딱 띄워 놓을게요. 자, 여기 있는 제 연락처로 종목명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이 파일 답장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자, 이거 제 개인 연락처입니다. 제가 뭐 직접 따로 연락드리는 거 없으니까 부담 없이 문자 하나 남겨주셔서 이 파일 확인해 보시고, 제가 여기에 이 확보한 호재 내용 적어놨는데 일단 중요한 건 지금 이렇게 바닥에서부터 깔아놓고 매집한 세력들, 이 매집 흔적들 하나하나 체크해가지고 거래량, 거래대금 이런 거 전부 계산해가지고 얼마다 이거를 이번 페이지에 적어놨어요. 한마디로 세력 평단가를 넣어놨다. 자, 이걸 기준가로 여러분들 매매하셔야 되는 매수가와 매도가를 적어놨다 이거예요. 그리고 여기 적혀있는 이 호재가 딱 떴을 때, 자, 큰 파동, 마지막 파동이 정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나올 텐데 이때 곧바로 출발하는 게 아니라 당연히 지금처럼 훨씬 더 크게 흔들다가 올라가겠죠. 이 전체적인 과정 속에서 아까 말씀드린 어떤 시나리오들이 있을지 미리미리 알고 대응하시라고 삼 번, 사 번 페이지에 시나리오별 매매 전략, 그 두 가지 시나리오별 매매 전략 차트로 이렇게 보기 쉽게 미리 다 그려놨어요. 그럼 우리는 이 시나리오에 맞춰서 저점에서 사서 고점에서 매도만 하면 되는데 그걸 모르고 이렇게 조금만 흔들어 버리면 영상 보시는 우리 주주님들 따라서 흔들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이 핵심 요약본 정보 필수적으로 받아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제가 이 정보 히든 리포트 무료로 공유해 드리는 거니까 여러분들, 자, 구독, 좋아요 이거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릴게요. 자, 결국 본격적으로 세력이 들어 올릴 때 터뜨릴 이 호재 정보를 알면은 편하게 보유하시면서 정확한 매수가 매도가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크게 낼 수밖에 없다. 자, 그래서 지금 시점 대응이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기 때문에 정확한 매수, 매도가부터 호, 어, 시나리오별 매매 전략, 이 호재 정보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요. 자, 공일공 오팔구사 이구삼공 번으로 이 한국첨단소재 종목명 적어서 남겨주셔도 좋고, 조금이라도 더 빨리 편하게 받아보시라고 그냥 이 종목명 다 쓸 필요 없이 앞에 딱 두 글자 대한민국이죠, 여러분들. 한 국. 자, 대한민국의 한국, 한국첨단소재 한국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간단하게 문자 남겨주셔도 제가 알아볼 수 있으니까, 자, 한국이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세요, 여러분들. 그러면 이 파일 핵심 요약본 전부 다 한 분도 놓치지 않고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이거 보시고 제발 세력한테 당하지 마세요. 뭐 지금도 한창 수익 중인데 또 급락 나올까봐 팔까 말까 고민되시는 분들 계실 거고, 자, 고점에서 또 물려가지고 지금 급등 나올 때 아, 이탈을 할까 말까 고민하시고 마음 졸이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텐데, 여러분들 지금 그런 식으로 그냥 뇌동 매매할 때가 아니라 또 그렇다고 막연한 기대만 갖고 아, 열 배 갈 때까지 안 팔아야지 그러다가 매도 타점 놓쳐버리면 그 뒤에 또 기회 없을 수 있으니까, 자, 제가 정리해둔 핵심 요약본 하나 간단하게 확인해 보시고 더 이상 이 종목으로 불안해하거나 스트레스 받지 마시길 바랄게요. 자, 앞으로 많은 뉴스들 정말 계속 나올 겁니다. 그렇지만 이미 다 아는 뉴스, 재탕하는 뉴스, 자, 이런 거 말고 오 번 페이지에 적혀있는 이 호재 내용 나올 때가 진짜 찐이다. 자, 이 호재와 함께 큰 상승 나올 우리 한국첨단 소재가 본격적인 출발, 아직도 상승 초입구라고 말씀드렸죠. 본격적으로 어, 출발하기 전에 빠르게 이 정보 확인하시고 미리미리 선대응 다 해두실 수 있도록 문자 한국 적어서 남겨주셔서 정확한 호재 내용과 가장 중요한 매수가 매도가까지 확실하게 알고 이 종목 매매하셔서 여러분들 수익 확실하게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 자, 이 종목 뭐 비중 크게 크게 가져가시면서 뭐 말씀드린 매수가에 매수하시면서 비중 크게 가져가시는 것도 좋은데, 추가적으로 서두에 말씀드렸던 우리 단타 수익도 좀 챙겨보셨으면 좋겠어요. 저 부자친구의 힘순 찐주식, 자, 종가 베팅도 꼭 참여해 보시면서 여러분들 수익과 이 재미까지 좀 잡아가시면서 정말 즐거운 투자 습관, 자, 길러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